아, 안 들어와요. 네. 네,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남태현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공연도 보시고 또 재밌게 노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외로운 내 맘은 네, 안녕하세요. 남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되게 오랜만에 야외에서 노래하는 것 같아서 되게 설레고 오늘 되게 날씨가 좋네요. 공기도 좋고. 네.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에는 술을 드셔도 숙취가 없을 거예요. 네, 그래서 깨끗해가지고. 네. 최근에 제가 뮤지컬 연습 때문에 계속 매일 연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발성이 또 다르더라고요. 또 제가 부르는 노래랑. 그래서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예요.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할까. <clears throat> 하지만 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저도 뭔가 그냥 뭐랄까 관중? 아니면 놀러? 우린 언제 놀까요?
지금? 오케이. 준이 형 이거 없애고 싶죠? 네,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오늘 진짜 뭐야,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네, 재밌네요. 내가 이 노래 끝나면 무슨 말을 해야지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넘어져서 까먹었어요. 어쨌든 지금 무슨 말 하려고 했지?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없어요? 아, 날씨 좋다. 그 얘기 한 3번 한 것 같아. 다른 멘트 빨리 생각해내야 돼. 무슨 얘기 할까요? 아, 맞아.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 팬분들께서 이렇게 마이크랑 또 이렇게 인이어를 선물해 주셨어요. 진짜 네, 아무튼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 제가 어쨌든 한층 더, 원래 장비빨이잖아요. 모든 액티브에는 장비빨이 중요해요. 게임도 그렇고. 그잖아요. 옷도 내가 좋은 거 입고 있으면 뭔가 어깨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베이스 좋은 거예요? 아, 좋은 게 오고 있다. 요즘 좀 살만한가 봐요. <laughs> 아, 다른 학교 팔았다고? 그래요. 다 팔고 다시 살고 그러는 거지. 나도 겨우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요. 아, 기타 왔는데 집에. 네. 이렇게 저희는 돌려쓰고 아주 친한 그런 사이예요. <laughs> 제 동생이 지금 프로듀스 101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데. 네? 어딜요? 아, 진짜 보러 갔었어요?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춤은 워낙에 못 추는 친구들 되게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근데 형 닮았으면 잘 추겠죠. 뭐. <laughs> 아무튼. 네, 저희 회사의 미래입니다. 그 친구는. 자본력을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올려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왜 웃어요? 아, 화이팅? 알겠어요. 다음 노래 할게요. 저희 6월 달에 콘서트 하거든요? 네. 아, 몰라요? 이미 얘기했는데 어떡해요? 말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 네, 어쨌든 뭐 해요. 네. 죄진 거 같잖아.